십팔 회차 좋아요, 구독 고맙습니다. 행복한 노후, 일하는 시니어. 대한불교조계종사회복지법인 거창시니어클럽 거창시니어클럽 노인역량활용사업부 스마트시설안전지원단입니다. 덕유산맥의 시발점 삼봉산을 굽어보는 정기어린 거창군 고제면 하구송경로당의 시설안전점검을 위해 스마트시설안전지원단 십 명이 방문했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 직원의 스마트앱 사용법에 대한 심층교육이 오제이트식 개별학습 형태로 이어지는 가운데 지원단 개개인이 교육 참여 열정이 뜨겁습니다.
확인하셔야 되는 게 여기 하단에 사용 연한 크게 적혀져 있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 직원의 소화기 점검 방법 시연에서도 안전을 위한 무한한 열정이 느껴집니다.
이 사용 연한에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두 가지 적합하다면 양호라고 해주시고 이 사진 찍어주시고 네, 올려주시면 됩니다.
실외에서 시설안전점검을 위한 안전교육을 받은 뒤 건축물의 부분별 중점 점검사항을 경청합니다.
물 고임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물 고임 흔적이 있다라면은 그 옥상은 도배 상태가 불량인 거예요. 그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배수구 있는지, 배수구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 배수구, 그리고 이런 기와는 떨어질 위험이 있는지 한번 봐주셔야 돼요.
건물 외벽의 점검사항을 실제로 확인도 하고
네, 저런 균열들 그리고 뭐 누수 흔적들 이런 거 찍어주시면 됩니다.
지원단이 점검 결과 건물 기초 침하와 옥상 계단 아래의 균열이 발견되고 엘피지 가스의 적치와 연결구 상태, 가스 실내 인입 라인은 실내 모서리 벽체의 누수 상태, 실외 빗물 인입으로 인한 누수 현황, 콘센트 안전 점검, 바닥 균열 상태와 배전반 점검으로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스마트 시설 안전지원단이란? 스마트 시설 안전지원단은 어떤 일을 하나요?
주로 경로당과 같은 사회복지시설을 사전적으로 안전점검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시설 안전지원단이 중요한 이유는?
사전적으로 뭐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위험 요소를 어 예방하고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대들의 노고와 봉사로 우리는 행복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거창군 고제면 하구송길 경로당 스마트 시설 안전지원단이었습니다.